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명준입니다. 오늘은 또 중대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사기만 하면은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제가 예전에 랜드로버 사건이 있을 때 4일 만에 차가 고속도로에서 멈췄잖아요. 이번에는 그 제가 좋다고 최근에 리뷰했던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멈췄습니다. 시동이 꺼져갖고 이제 N단으로 바뀌고 그 탄력으로 겨우겨우 갓길로 이동을 했어요. 근데 제가 차에 없었고요. 제가 공항에서 이제 제 비서가 저를 픽업해주고 내려주고 이제 가는 길에 일어난 일인데 한번 영상 잠깐 보실게요. 이게 고속도로 한복판, 이 한복판에서 이게 멈춘 거야, 차가. 이게 탄력으로 이만큼 온 거지, 만약에 탄력이 없어갖고 아니면 차가 더 많은 상태였고 속도가 갑자기 줄었다면 이거 한복판에 꽂히는 상황이었어요. 봐봐요. 고속도로 한복판이에요. 한복판. 차가 진짜 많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고속으로 더 달리고 이 차가 탄력이 부족했다면은 엄청난 사고가 일어날 뻔했습니다. 와, 전화가 온 거예요. 차 시동 꺼졌다. 시동이 안 걸린다. 나는 뭘 잘못 만졌구나, 우리 임비서가. 그래갖고 야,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 했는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N단으로라도 돼야 되는데 N단도 안.
경찰까지 불렀구나.
네, 경찰도 불렀습니다.
아, 안전해서 경찰까지 와서
이제 차 기다리게 경광봉 설치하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경광봉 설치하고. 야, 몇 시간을 기다린 거야, 바깥에서 고속도로에서?
한 2시간 이상 기다렸습니다.
아니, 캐딜락 서비스에 전화했잖아. 안 왔어?
네, 전화했는데 한 2시간 이상 걸린다고 하셔서
난 이때 비행기에 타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일본 가는 중이어서. 야, 차가. 와, 차에 실려가는 거야. 이게 여러분들, 차를 제가 산 지가 1년이 됐고, 1년이 좀 넘었구나. 1년 좀 넘었고, 차 키로수가 만 한 6천, 7천 탔을 거예요. 근데 엔진이 멈춰버린 거야. 이게 서비스 센터 들어가가지고 진단명이 뭐냐면요, 원인 불명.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냐? 엔진이 고착이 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엔진이 붙었다는 건데 어떻게 차를 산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럴 수가 있냐라고 하니까 원인은 자기네도 알 수가 없대. 너무 당황스러운 거지. 너 그때 상황을 좀 얘기해봐. 어땠는지.
그때 일단 대표님 내려드리고 이제 한 혼자 한 2분 정도 됐나 운전한 지? 근데 갑자기 악셀을 밟아도 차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어봉을 봤더니 N단에 들어가져 있고, 그래서 이제 남은 탄력으로 갓길까지 세운 다음에 이제 다시 P에 놓고 다시 이제 드라이버에 놓고 출발하려 하는데 이제 출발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왜냐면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니까.
아, 안 걸려, 시동이?
네. 그래서 뭐 이제 차문 잠그고 다시 타서 시동 걸고 했는데, 네, 리셋했는데도 이제 시동이 안 걸려서, 아, 이거는 굉장히 이건 지금 문제가 있다.
리셋도 해봤지. 문제가 있다. 아, 근데 진짜 위험한 순간이 있었어?
네, 너무 위험했죠. 그 만약에 진짜 안 밟혀요.
시동이 가다가 갑자기 엑셀이 안 밟힌 거야?
많이 많이 당황했죠.
너무, 그래도 N단으로 바뀌었네?
네,
그리고 최소한의 방어는 되긴 됐어.
맞습니다.
얼마나 무서웠어.
저 많이 당황했죠. 처음이라도 그런 일이.
그러니까 너 약간 이런 마음도 했겠지. 아, 씨발, 성명준한테 좆됐다. 이거 차 고장, 내가 고장낸 거 아닌데 이거 좆됐다.
아, 그죠.
이 생각 했어, 안 했어?
좀 그런 생각했습니다. 살짝 두려웠습니다.
<laughs> 두려웠어?
아, 예, 맞을까봐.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얼마나 놀랬게. 저도 사실 너무 당황했고, 아 근데 참 이게 문제가 또 있는 게 암암리에 도는 얘기입니다. 이게 에스컬레이드 이 차가 지금 신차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답니다. 저도 이제 주변에 좀 수소문하고 좀 알아보니까 내 차가 이렇게 됐다라고 하니까 에스컬레이드 몇 년씩도 몇 년씩은 이런 경우가 엔진이 좀 있다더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걸 좀 리콜을 좀 해야 되는 문제가 좀 아닌가 싶고, 엔진을 새 거로 갈아줬어요. 그래서 오늘 차가 지금 오고 있긴 한데 바로 뭐 서비스에 대해서 사실 만족도는 있어요. 왜냐면은 바로 견인도 불러주고 시간이 좀 걸렸지만 견인도 보내주고 렌트카도 바로 주고 차도 바로 이제 뭐 거의 한 10일 걸렸나? 10일도 안 걸린 것 같아. 엔진도 새 거로 지금 교체를 해주긴 했는데, 근데 엔진이 멈췄다라는 거는 그 연관된 또 이제 계통들도 문제가 있다는 거잖아. 그리고 엔진을 바꿨기 때문에 중고 감가도 있을 테고. 근데 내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이제 캐딜락 본 코리아에 전화해서 이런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엔진이 이제 원인도 확실히 밝혀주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계통들의 이제 부품들도 좀 교체를 해주던 아니면 warranty를 좀 연장을 해달라. 왜냐면 엔진은 만약에 warranty가 끝났는데 3년이 6만인가 그래요. 근데 warranty가 끝났는데 또 엔진이 멈추면 내가 돈을 새 거로 갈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런 이슈가 있었으니까 warranty를 연장해주든 아니면은 좀 중고 감가되는 거라 좀 보상을 해달라라고 얘기하니까 저희는 그런 제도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이 영상을 보시고 에스컬레이드의 지금 이 신차 이 고착 문제, 엔진이 뻗어가지고 문제가 일으킨 부분들은 사실 좀 우리가 좀 힘을 합쳐서 에스컬레이드에게 좀 워런티 이런 걸 겪은 사람들은 좀 warranty를 연장을 좀 해주던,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문제가 있을 것 같은 거는 좀 리콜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만약에 이게 진짜 더 큰 고속도로, 더 위험한 고속도로에서 탄력으로 갈 수가 없는 상황에 놓여진 상황에서 한가운데 멈췄다고 해봐요. 그럼 엄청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캐딜락에서 빠른 조치가 필요할 것 같고, 차 진짜 좋아요. 굉장히 저도 만족하고 타고 있지만 저는 이 차를 다른 차로 바꿀 마음이 지금도 없어요. 엔진을 바꿨지만. 근데 warranty는 좀 연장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 이거는 리콜을 좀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캐딜락에서 좀 빠른 조치, 에스컬레이드를 타는 사람들이 좀 만족도가 좀 더 높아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사실 좀 심정이고요. 하여튼 중고 감가되는 것도 좀 보상을 좀 해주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하여튼 차 있다 오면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야, 이거 잘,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안녕.
차 불과 1년 조금 넘게 탔는데.
안녕.
안녕. 영원히 보내야 되나? 차는 좋단 말이야, 보내기엔, 그지? 아, 근데 최근에 이거 대신 카니발 타고 다니는데 카니발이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아, 씨, 헷갈리네, 이거. 야, 아니, 너 집은 어떻게 갔냐?
저 그때 어머님이 데리러 오셔서 어머님 차 타고 갔어요.
아니, 캐딜락에서 이런 교통비 같은 거 안 줬어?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가래?
네네.
말이 되나? 야, 진짜 근데 무서웠겠다, 너. 차 존나 당황했겠다.
그렇죠. 많이 당황했죠. 악셀을 밟아도 안 나가서 지금 급하게 지금 갓길에 차를 세워놨는데 지금 시동이 지금
아예 안 걸리네.
네, 안 걸려요.
이제 브레이크를 안 밟고 시동을 걸어.
아니 근데 내가 이런 게 있었어요, 여러분들. 핸들 이빠이 좌측으로 틀고 후진을 싹 했을 때 시동이 한 번씩 꺼지는 경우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어떤 뭔가 안전을 위해서 이게 꺼지는 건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 한 두세 번 정도 있어. 근데 그게 전조 증상이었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하게 되고, 전체적으로 차가 너무 좋은데 엔진은 심장이잖아. 그러니까 심장이 멈춘 거야. 그럼 이거는 확실한 책임을 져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캐딜락에서는 진짜 이 영상 보시고 꼭 리콜을 하시든 이런 경험을 겪어서 warranty를 좀 연장해 주시든 뭔가 좀 중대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차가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한 10일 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엔진을 새 거로 갈아왔다니까 또 시운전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 잘 지냈냐? 아씨, 에스컬 많이 실려 가나요?
네, 많이.
그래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들으니까 주변 사람들 물어보니까 에스컬레이드가 뻗은 경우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초반에. 그러니까 몇 년부터 몇 년 사이에 만든 차 엔진이 문제가 있대요. 근데 얘네는 지금 리콜을 안 하는 상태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차를 산 지가 이제 1년밖에 안 됐는데 만 킬로밖에 안 탔는데. 방금 들으셨죠? 이 견인 업자분은 왜냐면 차를 워낙 많이 차를 픽업을 하니까 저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실제 경험에서. 에스컬이 내 주변 사람들은 시중에 내 가까운 지인들은 그런 적이 없었는데 사실 누가 얘기했다고 말하면 딱 이게 안 돼서 이슈 될까봐 내가 말 못하겠는데 캐딜락에서 잘 아는 분이 에스컬이 이런 문제가 있다고 확실히 얘기했어. 3000km에서 뻗었고 뭐 언제 뻗었고 이런 게 엄청 많아서 지금 암암리에 조용히 있는 거지. 이게 이슈가 되면은 사실 엔진 다 갈아줘야 돼. 리콜 떠야 돼. 이거 사실 맞잖아. 이거 비밀로 하고 있는 거 자체가 문제 아니냐? 저게 만약 고속도로에 멈춰 큰 사고 나면 누가 책임질 건데? 맞잖아. 큰 사고가 나기 전에 미연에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차가 이쁘긴 해, 그지?
네.
차 오랜만이니까 반갑네. 아, 난 이 차가 너무 좋거든? 아, 그냥 이거 워런티 연장해주면 안 돼? 그지? 아, warranty는 연장해줘야지. 엔진 새 거로 갈았는데 맞잖아. 지금 봐봐. 키로수 18,007km밖에, 아, 18,700 탔네. 아, 나 그리고 기름 이거 만땅이었는데 왜 기름이 달았지? 얘네 시운전을 한 200km 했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차는 사실 니도 타봐 알지. 좋잖아 차가.
네, 좋습니다.
진짜 좋거든 이거. 승차감 좋고 멋있고. 한번 싹 밟아봐야지 그지? 사실 너 이게 며칠 또 카니발 끌었잖냐.
네.
카니발하고 이거 에스컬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게 나온 것 같아?
운전하기 편한 거는 카니발이 훨 편하죠.
그런 어떤 게 그냥 싼마이라?
네. 아, 일단은 이것보단 작으니까 에스컬보다는 운전하기는 편하고 승차감은 이게 훨 좋죠.
<laughs> 아, 이거 작으니. 그렇지 그렇지. 승차감은 덜 좋지.
이제.
그래서 비교도 안 되지 이건 사실.
네, 네, 비교 안 되죠.
내가 운전할 때는 이게 좋았거든. 근데 창현이가 발이 이상한 건가? <laughs> 내 차를 누가 타면 그런 것 같아. 랜드로버 때도 내 차인데 내가 차에 있긴 했는데 내가 운전 안 하고 다른 사람이 운전했어. 그래서 차가 멈췄거든?
아, 진짜요? 아,
갑자기 엑셀이 안 밟힌다길래 내가 구라치지 말라 그랬어. 내가 구라치지 말라고 무슨 엔진이 안 울려. 근데 이번에 또 너가 <clears throat> 다른 사람 타면 꼭 그렇네.
이 맞는 주인이 있나 봅니다. 이게.
근데 엔진 느낌 좋은데 지금. 아, 왜 그래? 아니 사실 나는 아까도 계속 얘기하지만 워런티 연장을 해주든 이거 진짜 전체적 리콜을 좀 하든 맞잖아. 그러니까 에스컬을 사실 분들은 이걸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엔진이 멈출 수 있다는 거 확실히 알고 사셔야 돼요. 맞잖아요. 그지?
네.
이거 솔직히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
네, 감안하고 사야 되죠.
이거는 왜냐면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거야. 그지? 안전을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사실 모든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저는 사실 이 차가 좋아서 타긴 타는데 멈추면 안 되지 차가. 그지? 차값이 얼만데 그지?
그렇죠.
아 근데도 바꾸기 싫어. 차가 너무 좋아서. 아씨 어떡하냐 진짜 미치겠네. 아무튼 여러분들 제 차 에스컬레이드는 18,700km 밖에 안 탔지만 차가 뻗었던 <laughs> 사례가 생겼고 엔진에 지금 에스컬레이드 문제가 있다라는 게 암암리에 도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에스컬을 타시는 분들은 좀 조심하시고 앞으로 고속도로에서도 그리고 앞으로 사실 분들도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제가 에스컬 타면서 쭉 이제 문제점에 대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